네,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로마서를 함께 보고 있습니다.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심을 통해 유대인뿐만 아니라 모든 사람을 구원하신다는 사실을 전하고자 하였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필요한 바는 전 인류가 죄의 세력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입니다. 전 인류를 두 부류로 나누어서, 그러니까 유대인과 이방인으로 분리하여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주일 말씀에서는 이방인이 하나님에 대해 듣지 못했더라도 모든 만물을 통해 창조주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변명할 수 없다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는 유대인들이 율법을 소유하고 있지만 행하지 않기 때문에 심판을 받을 것이라고 말하였습니다. 오늘 말씀도 이어서 유대인이 죄의 세력 아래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따라서 보면 17절부터 20절까지는 유대인들이 자기 자신들을 어떻게 생각하는지에 대해서 말합니다. 유대인들은 자기 자신을 생각하기를 하나님을 자랑하고 또 선한 일을 분간하고 자신들이 대해서 이방인들을 가르칠 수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이 말씀에서 유대인을 빼고 현대 한국의 기독교인을 집어넣어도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 그렇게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은 기독교인을 자처한다고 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말씀을 의지한다고 하고 하나님을 자랑합니다. 성경의 가르침을 받아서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과 선한 일이 무엇인지 알 수 있다고 합니다. 당신은 당신 자신을 눈먼 사람들의 길잡이, 어둠 속에 있는 사람에게 빛이라고 합니다. 지식과 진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고 합니다. 당신은 스스로 어리석은 사람의 스승이라고 하고 어린아이의 교사라고 확신한다고 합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최근에 영화나 드라마 속에 있는 한국 기독교인의 모습이 이런 모습과 비슷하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오징어 게임, 수리남에 나오는 기독교인이 그런 모습이었고, 저는 요즘에 닥터 차정숙이라는 드라마 보는데 거기 시어머니가 또 기독교인으로 나오더라고요. 근데 아들의 불륜을 이야기하면서도 자신은 잘못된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그런 모습이 다른 사람들이 바라보는 기독교인의 모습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어서 21절부터 24절까지는 이제 바울이 유대인을 어떻게 보는가 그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봅니다. 당신은 왜 남을 가르치면서도 자신은 가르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이후로 구체적인 모습들을 열거합니다. 도둑질하지 말라고 하면서 도둑질하고, 또 간음하지 말라고 하면서 간음하고, 신전의 물건을 훔치고, 율법을 자랑하면서도 율법을 어겨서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모습입니다. 말씀을 보면서 좀 굉장히 찔리고 괴로웠습니다. 왜냐하면 저도 남을 가르치는 것 속에서 마치 제가 의로워지는 듯한 착각이 생기는 그런 마음들이 있었고, 또 남을 가르치면서 저는 가르치지 않는 모습이 제 안에 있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제가 어린이들한테 무단횡단을 하면 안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보건대 앞에 그 횡단보도를 무단횡단했던 것들이 제 안에 있었고, 작은 것들이지만 저 자신은 가르치지 못하면서 남을 가르치는 모습이 저에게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자신을 가르치지 않고 남을 가르치려는 모습은 2000년 전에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모습은 하나님의 이름이 이방 사람들 가운데 모독받게 한다고 합니다. 이 또한 저희들의 모습과 유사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받는 것은 쉽게 생각하면 세상 사람들이 악하기 때문이라고 생각하는데, 물론 그런 경우도 있겠지만 바울은 오늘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받는 것이 유대인이 자신을 가르치지 않고 남을 가르치는 모습 때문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25절부터 29절까지는 유대인과 할례에 대해서 말합니다. 유대인이 생각하기를 유대인은 할례를 받았기 때문에 이방인들과 자신들이 다르고 자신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말하지만, 바울은 중요한 것은 할례를 받았냐 받지 않았냐가 아니라 27절의 말씀, 율법을 온전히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은 할례를 받고 받았냐 받지 않고 받았냐의 문제가 아니라 성령으로 마음에 받은 할례가 참 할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어서 말하기를 이런 사람은 사람에게서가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칭찬을 받습니다라고 말하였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은 성령으로 마음에 받은 할례를 받은 사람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네, 말씀을 정리해 봅니다. 말씀을 정리해 보면 자신을 가르치지 않고 남을 가르치는 유대인의 모습 속에서 어쩌면 저에게 해당되는 죄된 모습, 우리에게 해당되는 죄된 모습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그 때문에 하나님의 이름이 모욕받았다고 바울은 말하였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자기 자신을 가르쳐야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말처럼 쉽지가 않습니다. 쉬운 일이었다면 2000년이 지난 지금에는 없어졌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것이 마음의 할례를 받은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성령을 받은 사람입니다. 오늘은 성령을 받아 자신을 가르치지 않고 남을 가르치는 우리의 모습이 새롭게 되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유대인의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한국의 기독교인들의 모습을 봅니다. 남을 가르치나 자신을 가르치지 않는 우리의 모습이 달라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성령으로 할례를 받은 사람들이라고 하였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또 성령을 받아 저희가 남을 가르치지 않고 우리를 가르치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음.